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함께 숲놀이를 할 포리예요. 친구들, 추운 겨울 날씨를 한번 떠올려보고 눈사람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만약 내가 눈사람을 만든다면 어떤 모습일까? 예쁜 스노우볼도 만들어 볼 거예요. 또 기나긴 겨울, 우리 숲속의 곤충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겨울을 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기나긴 겨울 동안 무당벌레는 낙엽 아래에 함께 모여 겨울잠을 자요. 여럿이 함께 모이면 더 따뜻해요. 사마귀의 알은 어미가 끈끈한 거품을 뽑아 만든 집에서 겨울을 나요. 사슴벌레 애벌레는 썩은 나무의 구멍 속에서 겨울을 보내요. 호랑나비 번데기는 나뭇가지에 몸을 단단히 붙이고 겨울을 보내요. 하얀 겨울, 눈이 내리는 풍경을 상상해 보면서 스노우볼을 만들어 볼까요? 반짝이 가루와 스팽글 등 여러 가지 꾸미기 재료들을 쏙쏙 넣어주세요. 구멍을 닫아주어요. 자, 이제 병을 흔들고 놓으면 와! 반짝반짝 반짝이는 가루가 눈이 내리는 것처럼 막 내려와요. 와, 예쁜 스노우볼 잘 만들어 보았나요? 아, 친구들! 스노우볼 만들 때 뚜껑을 꼭 닫아주는 거 잊지 말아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